안녕하세요, 찌니입니다. 인물은 화라, 배경 인스는 biyacraft 제품입니다. 이 인스를 골라온 이유는 주제가 가수입니다. 이어는 아이돌 컨셉이라서 가져와 봤어요. 그리고 화려함의 극치인 앨리스 테마와 함께 사용해줍니다. 그나저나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저도 알차게 보내고 온 것 같아요. 길었던 연휴로 오늘 출근이 더 힘드셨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삼 일만 더 힘을 내면 또 삼 일 쉴 수 있으니까 힘내자고요. 엄청 신중하게 붙인 것 같았는데 하트가 뒤집어졌네요. 일부러 그렇게 붙일 수도 있었는데 참지 못하고 떼어줍니다. 스티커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떼어줍니다. 아이돌 화보 느낌으로 완성입니다. 두 번째 다꾸는 손민수를 해볼 거예요. 인물은 진아, 배경지와 배경 스티커는 biyacraft 제품입니다. 용궁노란은 이렇게 정자 느낌으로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경희님께서 이쁘게 활용해주셔서 손민수 허락을 받고 진행했습니다. 인물인스는 여러 개의 후보를 뒀었는데 저 인물이 찰떡이라 가져와 봤어요. 당분간 이 구도로 몇 개를 꾸며볼 생각입니다. 인스들이 큼직해서 꽉 차네요.
나중에 검은고 줄이 있는 부분이 거슬려서 잘라주었어요. 완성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만나요.